메뉴가 줄어들면 매출도 같이 줄어들까요?
메뉴를 줄였을 때 저는 매출이 하락된다라고 생각을 절대 하지 않습니다. 메뉴가 그러면은 많으면 매출이 늘어나나요? 그럼 김밥 천국이죠.
현재 생두값이 너무 올라갔는데 커피값 올리는 게 괜찮은 선택일까요?
네. <clears throat>
손님이 떨어져 나갈 것 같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전과 부천에서 챔프스페이스 커피 로스터스 운영하고 있는 챔프형님의 강챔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그래도 지점 3개 로스터리 샵도 운영하고 있고 카페 사장 아니겠습니까? 카페 사장님들과 함께 딥 토크 해보는 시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사장님들이 좀 궁금해할 만한 질문을 좀 뽑아서 정리해봤거든요.
좋습니다.
첫 번째 질문이에요.
두려워. <laughs> 벌써부터 두려워.
현재 생두값이 너무 올라갔는데 커피값 올리는 게 괜찮은 선택일까요?
네. <clears throat>
손님이 떨어져 나갈 것 같아요.
이건 진짜 현실적인 고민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도 실제로 커피값을 올렸습니다. 잔판매 가격을 올렸는데요. 한 300원 정도 올렸습니다. 근데 사실 생두 가격은 정말 힘들어요. 저도 납품을 하고 있지만 생두 가격이 정말 한 3배 가까이는 올랐거든요. 보통 싸게 받으시는 분들 요즘에 한 19,000원 정도에 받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1kg에 내가 19,000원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1kg면 한 50잔 정도의 분량이니까 그냥 딱 원두의 원가만 380원이에요. 그런데 한 28,000원짜리가 있다 가정해 봅시다. 560원이에요. 잔당 200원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자, 그러면 이 잔당 200원이 한 달에 내가 아메리카노만 몇 잔을 팔까요? 2천만 원 정도가 매출이 나온다. 아메리카노 가격이 예를 들어 3,500원이야. 그럼 5,700잔을 파는 거거든요. 이러면 사실은 한 100만 원 정도가 차이가 납니다. 한 달에. 그런데 맛에 있어서의 품질 경험이 저는 훨씬 더 중요하다고 일단은 보는 편이에요. 그래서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이 원두 금액이 올라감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사실 올리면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질문이 생두값이 올라서 커피값이 오르는 게 맞을까요? 손님이 떨어질까 걱정이 된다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일단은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런 생각 많이 가지실 거예요. 저희는 동네 카페라 그런 거 너무 두려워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두려워하지 마시고 올리시는 게 좋습니다. 다만 우리 전략적으로 한번 올려봅시다. 내가 일단 3,500원의 커피를 판매하고 있다면 한 번의 기회는 가지고 있어요. 대부분 사람들이 경험을 하실 때 앞자리 숫자는 저희가 딱 기억을 하는데 뒷자리 숫자는 사실 크게 막 소비자 입장에서 대단히 유의미하게 가져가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3,000원이라면 3,300원 혹은 3,500원으로 올릴 수 있는 기회가 있고요. 그 다음 내가 3,500원이라면 3,800원으로 올릴 수 있겠죠. 내가 3,800원이라면 사실 4,100원이나 4,200원까지는 올리시는 게 저는 맞다고 판단을 합니다. 자, 그러면 내가 올렸으니까 손님이 떨어져 나가지 않을까? 근데 저는 손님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유대관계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 사람들이 여기 와서 단순히 그냥 내가 3,500원 주고 여기 이 집의 커피를 마시는 거라고 저는 생각은 하지는 않거든요. 우리 가게에 특히나 오시는 단골 고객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와 같이 호흡하고 정말 우리 커피가 맛있어서 소비를 하러 오시는 분인 거지, 야 여기 300원 올랐으니까 우리 다른 카페 가야 돼 라고 생각을 하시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생각을 잘 하셔야 돼요. 그냥 우리가 이 커피를 올려서 이 가격 인상이 손님의 이탈로 된다고 생각을 하지 않고 이 품질을 유지해서 이것들을 어떻게 하면 손님들한테 조금 더 수용시킬 수 있을 것인가, 납득시킬 수 있을 것인가, 그 관점에서 고민을 해보시고 차라리 이 금액을 하는데 정말 소비자들한테 내가 더 나은 품질의 서비스를 한다라고 생각을 해서 금액 올리시는 게 맞는 것 같고, 이미 1월 달부터 스타벅스를 필두로 해서 기타 다른 흔히 말하는 빅3 프랜차이즈에서도 금액들을 올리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흐름을 타서 사부작 올려보는 거 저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한 가지에 더 팁을 드리자면요, 여러분, 아무것도 아닌 날 올리세요. <laughs> 무슨 말을 하고 싶냐면 갑자기 6월 1일부로 인상됩니다, 뭐 7월 1일부로 인상됩니다. 저는 솔직히 이게 인상됩니다 라고 하는 것을 저희처럼 그냥 일반적인 가게에서 막 붙여놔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냥 뭐 예를 들어 지금 이제 곧 6월이니까 6월 달에 6월 1일부터 바꿔야지 하지 마시고 한 6월 5일, 6월 4일, 6월 8일 아무것도 아닌 날 그냥 올리세요. 그냥 그렇게 하시고 손님들 중에서는 일부 좀 금액이 올랐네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열에 한 명 있을까 말까일 거예요. 그런 분들이 계시면 아, 저희가 원료값이 너무 많이 올라서 좀 부득이하게 좀 올렸습니다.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계속해서 더 나은 품질의 커피를 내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소비자를 설득을 하는 것이 저는 훨씬 더 나은 판단이라고 봅니다.
비슷한 질문인데요.
네.
메뉴가 줄어들면 매출도 같이 줄어들까요?
메뉴를 줄였을 때 저는 매출이 하락된다라고 생각을 절대 하지 않습니다. 메뉴가 그러면은 많으면 매출이 늘어나나요? 그건 김밥 천국이죠. 저는 그러니까 메뉴가 많다고 그것 때문에 매출이 올라간다고 생각하지 않고요. 반대로 그래서 메뉴가 줄어든다 그래서 매출이 줄어든다고 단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그러면 여기서의 키포인트는 뭐냐? 후킹할 수 있는 메뉴가 있는가인 거지, 그냥 단순히 가짓수가 많다고 매출이 늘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얼만큼 후킹할 수 있는 메뉴가 있는가예요. 그럼 대신에 소비자들이 왔을 때 인지 가능한 수준만큼의 어떤 카테고리는 나뉘어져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커피 메뉴에서 우리가 나는 블랙커피 말고 화이트 커피 먹고 싶어, 화이트 커피에서 좀 달달한 커피 먹고 싶어, 혹은 블랙커피에 뭔가 설탕 시럽이 가미되어진 형태로 먹고 싶어, 이거 마련이 되어 있어야죠. 그래서 저희 매장에서도 지금 챔슈라고 하는 크림 음료, 시그니처 음료 있죠. 그 다음에 샤케라또 판매하고 있죠. 아메리카노 판매하고 있죠. 바닐라 라떼 판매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나는 카페 모카를 무조건 먹어야겠어 라는 손님이 있어요. 근데 우리 매장에서 카페 모카가 없나요? 라고 물어봤을 때 그 메뉴판이 없으면 이 손님이 막 떨어져 나가거나 없어질까 봐 막 고민하시는 분들 많단 말이에요. 근데 그냥 이 손님은 달콤한 커피를 원하는구나로 그냥 인식을 해버리고 저희 시그니처 음료가 달콤하니 그쪽으로 유도하셔도 되고요. 바닐라 라떼가 맛있습니다라고 바닐라 라떼를 유도하셔도 저는 충분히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애초에 그래서 많은 메뉴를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 총 메뉴의 가짓수가 30가지가 넘는다 그러면 과감하게 절반 이상 쳐내도 저는 괜찮다고 보는 입장입니다.
단골이 안 생기는 이유는 뭘까요?
이거 사실은 너무 많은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 맛이 없다, 두 번째 친절하지 않다, 세 번째 고객 경험이 별로다. 요 세 가지로 압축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그래서 일단은 맛이 있어야 돼요. 여기서 맛있으면 기준은요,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주인장의 기준이에요. 이 주인장이 너무 까탈스럽지 않다면, 본인 스스로가 생각했을 때 내 스스로가 너무 까탈스럽지 않고 어디 가서 그냥 불평불만하지 않고 그런 삶을 살아온 사람이고 어디 가서 그냥 맛있게 먹을 수 있고 이거 이집 커피 맛있다라고 하는 정도면 대중의 입맛을 가졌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 역시도 대중의 입맛을 가졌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뭔가 음료를 만들어냈을 때 무조건 맛있는 음료를 만들어내야만 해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 맛. 그 다음에 이제 서비스인데, 여기서의 서비스는 친절함과 다정함의 정도예요. 그러니까 손님에게 얼만큼 정서적인 연결의 유대감을 주느냐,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제가 다른 데 가서도 이 이야기를 했는데, 손님이 우리 매장에 왔을 때 아무리 스페셜티 커피라 하더라도 야, 여기 이지커피는 18g 사용해서 27초에 뽑았어, 그렇게 기억하지 않아요. 그렇게 기억하지 않고 여기에서 어떠한 것들을 느꼈는지, 우리 바리스타들이 어떻게 응대를 해줬는지, 매장의 환경이 어땠는지 이런 것들이 인지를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 다음 세 번째가 고객 경험이에요. 아까 말했던 것과 조금 이어지는 부분인데, 진짜 소비자들은요, 여기 와서 야, 이거 뭐 들어가고 뭐 들어가고 뭐 들어갔어, 이 사람 저 사람 저거 30초에 뽑았고 tamping은 저렇게 했어, 잔은 이거 썼어, 이렇게 절대 기억하지 않아요. 그냥 여기 왔을 때 공간이 너무 좋고 처음에 들어왔을 때 밝게 맞이해주는 바리스타의 응대가 좋아서 그게 어떠한 고객 경험으로 이어졌는지 나가는 순간까지 이 한 무드가 전체적으로 통으로 기억에 남고, 통으로 기억에 남는 것 중에서 시간이 지나면서 한 메모리 캡처가 되는 거지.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단골이 안 생기는 이유는 그래서 이 세 가지밖에 없어요. 맛이 없거나 서비스가 별로거나 고객 경험이 없거나. 이 중에서 그러면은 하나하나씩 잡아가야겠죠. 맛은 내 스스로가 노력하면 바꿀 수 있어요. 그 다음 서비스에 대한 거, 활력 있는 텐션만 유지한다면 전 가능하다고 봅니다. 세 번째, 고객 경험을 어떻게 하게 만들 거냐, 이거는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처음에 손님이 들어와서 한 잔의 음료를 받고 이 음료를 어떻게 마시고 어떻게 내보낼 것인가에 대한 것들은 이제 주류적으로 계속해서 고민을 해보시고 판단해보시고 각 업장에 맞춰서 해야겠죠. 그래서 저희 매장에 들어왔을 때는 활기차게 인사해서 텐션을 up시키고, 주문을 받을 때 저희 시스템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바리스타가 이렇게 있으면 소비자가 이 앞에 서잖아요. 저희는 옆에 서요. 모든 지점이 다 그래요. 모든 지점이 바리스타가 소비자들과 항상 실제 물리적인 거리를 되게 가깝게 하려고 저희가 노력을 많이 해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물리적인 거리를 가깝게 함으로써 심리적인 거리가 가까워졌으면 좋겠다라는 바람 때문이에요. 그래서 소비자가 바로 옆에서 저희가 응대를 해드리고, 저희 메뉴는 이렇습니다, 이렇게 구성되어져 있는데 이런 거 어떠세요? 그래서 오늘의 커피 추천해드리고 오늘의 디저트 추천해드리고, 혹은 여기에는 뭐 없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바로 빠르게 수용해서 아, 저희가 그 메뉴는 마련되어 있지 않지만 요 메뉴는 어떠세요? 라고 추천해드리고, 그렇게 해서 음료 한 잔 한 잔마다 이 음료는 어떻게 드시면 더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하고 내보내고, 가져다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라고 활기차게 인사해주고, 그게 저희가 생각하는 사람이 들어오고 나서 이 안에서 어떻게 음료를 먹고 어떻게 나가는지에 대한 동선 설계, 고객 경험이 이제 그렇게 마련이 돼 있다라고 한편의 예시로 저희가 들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질문인데요.
네.
배달 시작해도 될까요?
이 배달을 하는 이유가 매출에 대한 고민 때문에 내가 배달을 해야 된다라고 한다면 사실은 좀 반대기는 해요. 왜 배달을 하느냐가 더 중요한데, 배달을 하면 사실은 단기의 매출은 좀 늘어날 수는 있는데 카페에 대한 이미지를 어떻게 소비자들에게 좀 심어줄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약간 question mark, 물음표가 달리거든요. 더 나은 고객 경험이 저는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까 단골 이야기를 했잖아요. 단골에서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건 신규 고객을 확보하는 것보다 기존 고객을 유지하는 게 훨씬 더 장사에 유리해요. 훨씬. 신규 고객을 확보하는 건 대단히 어려운 일인데, 한번 우리 음료를 먹어본 사람한테 재판매를 하는 건 이거보다는 쉬워요. 그래서 배달을 하는 게 왜냐하면 사실 상대적으로 감도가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전지점 모두 배달을 하진 않는데 상권에 따라 무조건 달라집니다. 상권에 따라 무조건 배달을 해야만 살아남을 수 있는 상권도 존재합니다만, 그냥 지금 질문이 배달을 해도 될까요? 라는 질문이라면 매장 내에서 기존의 고객들한테 조금 더 나은 고객 경험을 하게 하는 게 맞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카페 창업해도 될까요?
하지마! 진짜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제발 내가 이렇게 부탁할게. 다시 부정의 모드로 돌아오겠습니다. 예전에 한번 긍정의 모드로 갔었는데 요거는 지표가 보여주거든요. 지금 실제 통계청에서 나온 그 지표를 보면요, 21년도, 22년도가 물론 창업도 있고 폐업도 있잖아요. 근데 순 증가율이 줄었어요. 데이터를 좀 찾아봤는데 정확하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21년도에 신규 창업이 16,338개였어요. 근데 폐업이 8,692개였습니다. 22년도에 신규 창업이 약 15,000개였는데 폐업이 15,000개였어요. 그런데 신규 창업이 10,720개인데 23년도에 폐업이 12,460개래요. 그러니까 순 증가가 바뀐 거죠. 폐업으로 줄어든 거예요. 우리가 특히 카페는 1년 내에 폐업률이 50%가 넘고요. 3년 내에 폐업률이 37% 가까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10개를 창업을 하면 1년 내에 절반이 나가 떨어지고 3년을 채우는 사람이 정말 많지 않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반대예요. 지금은 반대고 어느 지표에 따라서 조금 달리 보는 해석이 있기는 하지만 사실 국내 시장은 지금 처참하다고 저는 판단하거든요. 그리고 느껴지는 경제 지표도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저는 뭐 정부 정책에 따라서 조금씩은 어느 정도 사람들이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되는데, 새로운 대통령이 뽑히고 나서 그분이 하고 있는 어느 정도의 기조를 좀 살펴보고 나서 가는 게 맞다. 그래서 적어도 올해까지는 창업을 하실 생각이라면 유예하시고 내년도쯤을 좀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게 현실적인 조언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확실히 이게 챔프님이 카페를 많이 운영하시는 분이다 보니까 되게 디테일한 얘기까지 많이 해주시네요.
네. 오늘은 막 이렇게 사장으로서 할 얘기가 너무 많죠. 사장으로서 솔직히 이거 토크 풀라 그러면 3박 4일 내내 떠들어야 돼요. <laughs> 진짜 많이 떠들어야 돼서 여러분들 언제든지 좀 고민거리 같이 나눠보면 좋을 것 같고, 이걸 또 컨텐츠화해서 또 많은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주제라면 또 이런 걸 가지고 저만이 가지고 있는 솔루션들 드리고 싶습니다. 창업에 대한 것들을 근데 사실 막연히 말리기보다는 내가 이 창업을 왜 하는가에 대해서 조금 더 심도 있게 고민해 보시고, 그런 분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20살 정도부터 일을 하기 시작해서 한 15년에서 20년 가까이 일을 하셨어요. 열심히 일을 하시다 보니까 얼마나 현타가 오겠어요. 그 직장 생활이라고 하는 게 얼마나 힘이 듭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냥 쫓기듯이 창업을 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반대하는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내가 나만의 카페를 그냥 하고 싶다가 그냥 목적인 거예요. 그게 목적이 돼서는 안 되거든요. 그거는 그냥 시작점인 거지, 그게 끝이 나면 안 되는데 거기에서 끝이 나니까 제가 창업을 말리는 거지. 근데 난 그게 아니라 이러한 것들을 너무너무 하고 싶어서 이거의 발판이 되는 게 이 카페라고 한다면 저는 무조건 그거는 시기와 시점에 상관없이 무조건 하라고 권하고 싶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대부분의 경우 그렇게 쫓기듯이 창업을 시작을 하기 때문에 말리고 싶다라고 좀 표현을 해드렸고, 그래서 내가 이 매장에서 어떤 감정으로 어떠한 것들을 판매하고 그를 통해서 나의 자애 실현을 어떻게 하고 싶은지가 있다라고 한다면 창업을 권장해 드리고 싶습니다. 뭐 오늘 이렇게 해서 사실 사장 토크 해봤습니다. 사장으로서 오늘 약간 좀 공감되는 바도 있고, 이제 너무 많잖아요. 10만 개가 넘는 카페가 있기 때문에 이 카페에서 살아남으려면 여러분 지독해져야 됩니다. 이 지독해져야 된다는 게 나한테 정말 지독해져야 되고 우리 직원들한테 정말 지독해져야 되고, 그를 통해서 이걸 계속 사업적으로 확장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공부하고 노력하고 서칭하고 digging하고 찾아가야 되고 먹어보고 판단하고 팔아보고 해봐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게 했을 때 여러분 성공적인 사장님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뭐 여러 가지 딥한 토크, 재미난 이야기와 뭐 우울한 이야기, 그리고 좀 심도 있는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고민, 걱정, 기쁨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의 좋아요는 이 영상 컨텐츠를 만드는데 아주 크나큰 도움이 됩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양질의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강챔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